와, 초월이다. 원래 이쯤 되면 비던 돌았어야 되는데 이제 비던 안 돌아도 된다.
로노, 내 가장 소중한 친구. 내 가장 소중한 친구.
검마스터. <laughs> 가자.
시작해볼까?
나중에 한번 그냥 날 잡고 대량으로 그냥 대규모로 발표해주면 안 되나? 리부트 그것처럼? 물론 이번 패치 때 안 한다고는 하겠지만은 겨울에 해주면 안 돼요? 겨울에라도. 로나 말렙하고 있는데 귀찮. 아이고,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원래 이런 거 캐릭터 키우는 거는 내 빼고 해야 돼. 만약 저도 방송 아니었으면은 그냥 이어폰 끼고 그냥 무덤덤하게 했을걸요? 자유! 어딨어? 나도 쟤 80렙인데 금방 하겠죠 그 정도면. 에피테스도 개편되지 않았나 한 번 더? 좀 던전 도는 수 좀 줄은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아, 이제 이것도 패치돼 이거 진효과 받았겠네? 강습 타격이 방무. 아 이거 이제 강습에 방무 달린 거구나 저거. 린나는 범위 1.2배 증가. 아 이래서 커진 거였구나 이게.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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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거는 지속시간 3초 증가. 샤폴은 충격파 시전 지점과 착지거리가 멀수록 데미지 증가. 이게 뭔 말이야? 아 멀어질수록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데미지가 더 세진다 이건가? 저 좀 멀리 날아갈 줄 알았는데 아니네? 요새도 패치돼가지고 좀 쉬워졌을걸요? 요새 너프 먹지 않았나?
어딨어? 투명한 애들 어딨어 다. 아유 아유 씨. 보인다 방금. 여기 보이시죠 이거? 해방된 의지. 일반 유저님 안녕하세요. 그립스 따기 쉬우실 거예요. 저도 이클 제가 좀 헛짓거리를 해가지고 좀 따는데 좀 걸리긴 했었는데 이클은 따기 쉬우실 거예요 이거. 강습 맛 좀 봐라! 달라진 게 없는데 데미지가? 뭐야 방금 안 맞은 거 봤어요 이거? 아뭐 안 맞아! 아니 뭐야 안 맞아! 방금 봤어요? 저렇게 해야 맞네? 수호자 내 빼고 말하는 내 빼고 하려고요. 지금 한 40판 채워놨거든요 지금? 어? 오! 아 진짜! 이거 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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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상. 안 터지네?
준비 완료?
다행이네 뭐. 이제 이 상태면 안에 99렙까지 다 키우고 데브 좀 하다가 끌 것 같은데. 점검은 여전히 안 떴네.
시작해볼까?
아 부금 고트. 뭐야 왜 이렇게 안 달아? 어? 뭐야? 아니 뭐야 왜 안 달아 얘네? 아니 봤어요 방금? 왜 안 달았지 얘네? 아니 뭐야 나 순간 데미지 약한 줄 알았어 내가. 깜짝 놀랐네. 아니 왜 데미지 안 들어갔지 방금? 신기하네.
파트리스 이드.
자 이렇게 아이렌이 있나? 아유, 좀. 위치는 이쪽이다. 위치는 저쪽. 슈.
물러나세요. 이곳은 제가 제 힘으로 가늠하고 있습니다.
릴라 켜주고. 아이씨, 침묵 거는 거 진짜. 이 데미지가 이상한데? 핑 차이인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이상해요. 데미지가 좀 한 발 늦게 들어가야겠다, 얘는. 봐봐요, 좀 한 발 늦게 들어가죠. 아유, 좀. 점핑 이벤트요? 이제 방학 시즌이라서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안 하면 겨울에 하지 않을까요? 아! 얘부터 잡아, 얘부터 방어! 핫! 샷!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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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여, 얘 죽여, 얘 잡아, 얘 잡아. 아, 얘 탄막겜 되면 안 되는데? 됐다.
임무 완료?
비덤무 얻을까 그냥?
임무 완료?
매번 고생만 시켜 미안하네.
다음에 듀렌다랑 대화하고. 응?
응? 잠깐만, 얘는 왜 안 됐지? 어? 뭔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분명 2, 5 아니었어? 둘 다? 엘리시온 지역 던전 보스 몬스터 맞는데? 뭐야, 아니. 아, 얘네 그거 안 뺀 거 아니야? 아니, 그 천갈 그거 보스 두 마리 나오는 거 그거 안 뺀 거 아니야? 왜 여기만 그게 없지? 아니, 이게 다른 곳은 다 잘 뜨잖아요. 이렇게 2, 5, 2, 5, 2, 5 이렇게. 여기만 2, 5가 안 떠. 뭐지?
시작해볼까?
이거 하나 껴놔야겠다. 보스 데미지.
비키세요. 다치기 싫으면요.
아이씨. 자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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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로!
너희의 것이 아니다. 방해하지 마라.
아우, 이거 너무 느려가지고 못 찾겠어. 비던무 낄래 그냥.
너희에게는 과분한 힘이다.
어떻게든 악강보로 그냥 버티고 갈려 했는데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어요. 자이로킥?
여신의 인도.
아이레린나. 이거 설마 가나요? 육성 구간인데? 에이, 안 가는 거고.
너희의 그 어둠 속에
아우, 린나 덕분에 마나가 아주 잘 차요. 포션이 진짜 필요 없다니까, 린나만 있으면.
방해하지 마라.
저거 뭔 스킬이야? 비고트한테 저런 스킬이 있었던가?
길이 되는 수밖에 여신의 인도.
저렇게 공격 베는 스킬이 있던가? 스킬 중에? 난 왜 저런 스킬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지?
고통에 몸부림치는
근데 뭔가 키우다 보면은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에세, 아, 저거 때문에 그런가?
너희의 것이 아니다.
저거. 이름이 뭐야? Meditation. 이노도 나중에 가면은 마나 좀 덜 먹는 편이긴 한데.
잘 가.
셀레도 마나 잘 안 먹, 요즘엔 먹나? 모르겠다.
너희의 것이 아니다.
적어도 전성기 시절 때는 안 먹었긴 했는데.
고통에 몸부림쳐
일단 켜주고 발사!
나를 귀찮게 하지 마라.
자유롭게 발사!
여신의 인도.
근데 나 물구가 없어. 물구 있나? 물구가 없네? 어떻게 잡냐 이거?
이것이 신의 길이다. 호응은 과분한 너희에게는 과분한 힘이다.
어이구야.
고통에 몸부림.
아유!
방해하지 마라. 너희
일단 켜주고.
그 더러운 손가락 더러치워.
아, 이거 서로 안 맞아 지금. 아!
방해하지 마라.
아, 빙 마렵다 진짜. 얼었어, 얼었어.
것이다. 이것이 신의 고통에 몸부림쳐.
어우, 겨우 잡았다.
임무 완료?
어우, 비던마 하나 얻겠다고 이게 뭔 고생이야. 이제 좀 편안해지겠다 이거.
시작해볼까?
한 판밖에 안 도나 이제? 요새랑? 원래 여기서부터 이제 두 판 돌기 시작하거든요?
모비, 리베스의 가장 해로운 변수를 입력.
저거 뭐야? 린다 다 왔다.
리미트 해제.
거쳐 영던 진짜 아프죠? 체력도 많아요.
레드, 화이트 박스.
근데 체력은 저기가 더 많을걸요? 베이모스 심장고? 그 촉수, 아, 촉수 말고 그 뭐냐, 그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파이브.
베이모스가 아들이랑 거처랑 비슷하게 나오던데 영던에서.
모비, 리베스의 가장 해로운 변수를 입력하세요.
저 맞아가지고 레이저 나가는 거 봐.
치명적인 코드의 성능을 감상하시죠. 모든 변수 코드의 암호를 해독합니다. 모비, 리베스의 가장 해로운 변수.
레빗이 저렇게 날아가는 거구나.
모비, 클레민 리베스의 가장 해로운 변수를 입력하세요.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파이브.
아, 피니스 어디로 날아가?
모빌 코드의 암호를 해독합니다.
이거 올라갈 수 있냐? 됐다.
치명적인 코드의 사용을
린나 다시 켜주고. 영도는 근데 그 화상이랑 그런 동상 때문에
이 아름다운 공간을 모빌 제 암호를 해독합니다. 치명적인 코드의 사용을 감상하시죠.
그것 때문에 피가 좀 빨리 빠지는 감도 없지 않아 있네요.
프라이드 모빌 리더스의 가장 해로운 변수를 입력하세요.
사신칭호요? 대전에서 쓰는 사람 보기는 했는데.
이 이상 다가오면 안녕히 계세요. 더 이상 쓸모없어졌을 뿐이에요. 아, 정말요?
아드리안을 지키는 자.
임무 완료?
매번 고생만 시켜.
오,
이거 자네들이 있어 든든하다.
진짜 한 판밖에 안 도네 이제 그냥.
힘이 돼줘 고맙네.
오, 바로 템페스트 배웠어요 이제.
시작해볼까?
출발! 나중에 넣어야겠다.
내 가장 해로운 변수를
어, 뭐야, 왜 사리엘 유저가 여기. 아, 버스 태워주는 건가? 쩔해주고 있는 건가 보다.
치명적인 코드의 사용을 감상하시죠.
레이드 드랍 오늘까지. 아니, 뭐 해보지도 못하고 빨리 끝나는데?
해로운 변수를 입력.
아닌데? 저 안티 유저는 아까 나랑 렘메로 만난 사람인데? 그냥 저거 얻으려고 온 건가?
하연이
아우! 천파 때문에 자꾸. 이클립스, 이클립스, 이클립스.
모빌 리더스의 가장 해로운 변수를 입력하세요.
아니, 나 뭐 만질 틈이 없어. 너무 빨리 깨. 혼자서 다 깨고. 아씨, 스킬 잘못 썼다. 아씨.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뭘 못하겠는데 이거? 아니, 너무 빨리 깨 저기 저 사람들.
이렇게 이런 거 처음 보지?
아니,
너희 같은 것들이 초고도의 지능을 가진 이 데카님의 세계를 이해할 수 있으리야?
린나 켜주고.
안
어?
동력 발산 시
그니까 나 추방 뜨기엔 아니 건드릴 틈을 안 줘. 여긴 건들 수 있긴 하겠다.
치명적인 감상하시죠. 머리 크게 아무도 눈
아니
가장 화려한 클랜입니다.
아니 나 시너지 쌍이가 되어버려.
너희의 힘으로 그 이상으로 이룰 수 있다고
이거 끝났다. 이거 끝났어요.
행동을 개시할 때가 됐습니다.
생각한다.
저거 부수면은 넘어가지 그냥?
이 시대를 알지 못한다면
미치겠네.
이 세상의 진실을 너희도 곧 알게 될 거다.
<laughs> 이거 근데 반사도 없어졌구나 이제 그냥. 그냥 바로 그냥 깨지네. 아니 뭐 하지도 못했어. <laughs> 아니 템페스트 좀 써볼려 했는데 끝났어.
이런 새는 엘리시온은 참 아름다운 곳이지.
와 이렇게 끝나는구나 그냥 바로.
여유가 있다면 둘러보. 난 얘기하는 거 좋아하니까. 너만 괜찮다면 종종 이야기하자.
내가 뭐 말을 했더라?
엘프 전사
그 힘을 네가 가진
어딨어 얘? 아 맞아, 저 노아 그 방송 안 할 때 키우다가 단제목 얻었거든요? 그 단제목 갈아서 지금 버블에다 놨습니다. 나중에 10,000원까지 바꿔먹으면 되겠다 이거.
언니시
너희의 것이 아니라 너희를 팔할 것이다.
뭐야 이분 또 왜 여기 있어?
12월 플랜지.
잘못된 건 당신들입니다.
이것이 신의 정다.
출발!
감상하시죠.
아우 느려, 아우 느려, 아우 <laughs> 느려, 씨. 아우 느려.
이것이 신의 정다.
행동을 개시할 때가 됐습니다.
잘 살아! 아! 또 안 맞았어. 아, 나 좀 쳐보자. 한 대라도 좀 쳐보자.
방해하지 마라. 이것이 신의 정사.
아니,
이 몸에 당신의 힘을.
나 좀 쳐보자.
네가 가진 내 얘기는 이것이 신의 신이다.
누가 킵을 안 하는데 이거. 이거 다 킵해야 저거 넘어가지거든요. 발사! 아니!
지금 끌 여유 따윈 없다. 너희의 것이
아니 뭐야 이거, 나 지붕 청소기야? 계속 바닥만 쓸고 다니잖아. 어, 맞췄다. 한 대 맞췄다. 아 뭐야, 왜 안 써 이거.
행동을 개시할 때가 됐습니다.
11의 피냄새 이것이 신의 신이다.
모니터 해제. 프라이드.
날아갑니다!
이것이 너의 선택이다.
저기로 갔네. 아, 나 하지도 못했네 뭐 이거. 아으. 다음에 마스터가 되려 한 이유 베르나드. 이거 원래 다 돌아야 되는데 멍때리기.
매번 고생. 그래, 언제든 찾아와 주게. 자네 어서 아드리아님의 궁전에 도대체 어떤 일이?
선택해야 하는 거 베르나드. 선택할 수 없는 거 베르나드.
그래, 언제든 찾아와 주게.
99레벨 달성. 엥?
그래, 언제든 찾아와 주게.
와, 99렙이 안 돼?
자네들이라면 언제라도 환영하겠네.
왜 안 돼? 원래 돼야 되지 않아요? 아니 왜 안 돼? 99렙이 왜 안 돼? 아네모스 캐 받고, 그다음에 잠시만요. 자, 점검 떴으니까 이제 보러 가.